국내 일 위 뷰티 마케팅 회사 뷰스컴퍼니 대표, 서울시 에스비와 함께 뷰티 도시 만들기 프로젝트 크리에이터 부분 독점 사업, 포브스 코리아 파워리더 선정 뷰티 부분 심사위원, 다양한 뷰티 브랜드 꿈나무를 육성 발굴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뷰티왕 박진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브랜드를 한번 맞춰보세요. 올리브영에 없어요. 유료 광고도 안 하고 연예인을 활동한 마케팅도 하지 않습니다. 트와이스 채영의 애착 향수로 사인회에 온 팬에게 향을 맡아보라고 손목을 내민 것으로 유명한 바로 그 브랜드입니다.
이 브랜드 하면요, 이 지역 각 동네의 랜드마크가 됩니다. 공간에 집중하는 브랜드입니다. 전 세계 매장이 똑같은 것들이 하나도 없습니다. 마케팅 비용을 안 쓰고 공간에 투자하는 브랜드입니다. 우리나라 매장에 오 미터짜리 대형 원목 테이블이 딱 하나 있는데 우리나라 전통 소재인 소나무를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매장은 한남동에 있습니다. 전통 가마 따뜻한 컨셉으로 붉은색 벽돌을 가지고 만들었습니다. 호주 브랜드임에도 불구하고 매장이 색이 다 있습니다. 심지어는 맨하탄 어퍼 웨스트 사이드에 브랜드 이름이 아니라 세탁소를 인수해서 만든 그런 랜드마크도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기준 구백십사억 매출을 넘게 올렸고 코로나 이후로 매년 두 배 이상 성장을 하고 있고, 요즘 사람들이 공간에 대한 중요성과 프리미엄 그리고 향에 관심이 많아졌기 때문에 이 브랜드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선물하기 시초를 열었던 브랜드, 그리고 딱 욕실에 배치되면 느낌이 나는 브랜드, 화려함이 넘치는 이 뷰티 시대의 담백함과 심플로 승부를 보는 브랜드, 그리고 패키지가 다양하지 않고 통일성이 있는 브랜드, 어떤 브랜드인지 예상이 가시나요? 그렇습니다. 이솝입니다.
이솝의 역사는 그리 길지 않습니다. 삼십 년 만에 글로벌 브랜드를 만들었습니다. 지금 이 브랜드가 거창할지 몰라도 시작은 굉장히 소박했습니다. 이발소를 운영하는 부모님 밑에서 자란 창립자 데니스 파피티스가 세계를 오가며 미용을 공부한 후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 아마데일 헤어살롱을 열었습니다. 운영 방식은 참 독특했는데 그냥 찾아오는 손님을 받지 않고 오직 추천을 통해서만 손님을 받았습니다. 스타일도 데니스 마음이었고요. 고객이 왕이 아닌 주인이 왕인 이상한 공간이었습니다. 근데 신기하게도 손님은 데니스 스타일에 맞춰서 이발을 받아야만 했고 고객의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고객이 나를 이해하고 그리고 내가 고객을 이해할 때만 미용을 했다고 하네요. 당시 그 작은 미용실에서 만든 브랜드가 어떻게 이렇게 세계적인 브랜드가 될 수 있었을까요? 바로 귀인이 있었습니다. 그분은 데니스 미용실에서 어시스턴트 역할을 맡았던 수잔 센터스였습니다. 현재도 이솝의 글로벌 비즈니스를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엄격한 데니스, 친절한 수잔 씨, 이 둘의 케미는 환상이었습니다. 둘의 성격은 완전히 달랐지만 둘의 비즈니스 화합은 너무나도 훌륭했습니다. 이솝의 창립 배경은 기민하고 까다로웠던 데니스는 손님들에게 만족감을 주기 위해 화학 성분과 자극적인 제품들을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고 있었습니다. 이 까다로운 미용사는 화학물질이 잔뜩 들어간 기존의 헤어 제품 등 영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수잔은 그에게 직접 제품을 만들어 보라고 권유를 했고, 데니스는 그 길로 미국과 호주를 오가며 자신이 마음에 드는 제품을 만들었습니다. 그게 이솝의 시초입니다. 가장 먼저 개발한 제품은 어떤 게 있었을까요? 미용실이다 보니 염색약을 많이 사용하였는데 기존 염색약에서 에센셜 오일을 첨가한 헤어 제품이 먼저 만들어졌습니다. 본격적으로 기초를 다져왔던 데니스는 헤어를 기반으로 hand, body, facial 순으로 제품의 라인업을 확장해 나갔습니다. 이솝의 제품 개발은 삼, 사 년 정도 걸려서 회사 역량의 팔십 퍼센트를 제품 개발에만 신경을 쓴다고 하니 까다로운 미용사로 시작했지만 그의 꺾이지 않는 가치관이 이솝의 진정성을 만들었다고 봅니다. 불과 삼십여 년 만에 글로벌 브랜드로 성장한 셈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창립 초기부터 지금까지 광고비 지출을 최소화하고 오직 입소문으로부터 승부수를 띄웠다는 건데요. 대신 품질 관리만큼은 철저하게 하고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 원료 수급 과정에서부터 제조, 공정 전반에 걸쳐 엄격한 기준을 적용한다고 하는데, 일례로 모든 생산 라인은 백 퍼센트 유기농 방식으로만 재배된 허브와 에센셜 오일로 구성이 된다고 합니다. 이런 이솝의 다른 브랜드들과 차별 포인트는 어떤 게 있었을까요? 광고보다 공간 오감에 집중을 하는 브랜드입니다.
광고를 안 하는 대신에 공간 디자인에 투자를 합니다. 광고를 안 한다는 것 자체를 마케팅을 하고 있고 그 비용을 공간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그들의 전략입니다. 이것 또한 마케팅이고 수잔은 공간 자체가 비주얼 마케팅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솝이 전하고 싶은 것은 보고, 만지고, 느끼고 이 부분에 최대한 집중을 하고 온도, 불빛, 음악, 냄새, 촉감, 작은 소재지만 강력한 디테일을 구현을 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솝은 유일무이한 매장을 만드는 것도 그들의 특색입니다. 예를 들면 건축가 아티스트들과 콜라보레이션을 한다든지 수많은 스토어가 있지만 똑같은 스토어가 하나도 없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사운즈 한남, 가로수길 매장도 각기 다른 컨셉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만 고유에 가지고 있는 그런 컬러를 만들기 위해서 매장 중앙에 소나무 소재의 탁자가 있습니다. 지난번 이솝이 한국에 왔었죠. 이솝 대표가 마이크 오카프의 인터뷰를 통해서 나온 인사이트가 있는데, 매장은 고객과 브랜드 사이의 연결고리다. 매장이 지역사회에 자연스럽게 어우러져야지 친숙함과 동질성을 느낄 수 있다. 너무 화려하거나 너무 뒤처지면 고객의 마음을 사기 힘들고 외면받을 수 있다. 거리의 풍경은 우리를 녹인다. 그것이 이 장소, 과거, 현재, 미래를 존중하기 위한 태도다. 저는 브랜딩의 끝판왕은 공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화장품 업계를 보면은 제품 그리고 브랜딩에 관련된 생각을 하지만 이 공간 자체는 굉장히 더 큰 범주라고 생각이 들고 이 세 가지를 연결시키는 것들이 가장 중요한 사항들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소비자들이 경험을 중요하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솝의 제품력과 철학 그리고 그들의 반응을 일으키고 반대로 영감을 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둘째, niche한 타겟 설정과 까다로운 이솝 스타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인구의 이에서 오 퍼센트 정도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니아층을 두껍게 존재하기 위해서 그들이 follow-up 할 만한 중심을 잡아야 됩니다. 많은 브랜드들은 실수를 하고 있는 것들이 모든 타겟의 연령 타겟층을 타겟을 해서 매출 다각화를 하고 싶은 마음들이 있는데 그 부분들에 대한 실수가 굉장히 큽니다. 하지만 마케팅 관점에 봤었을 때 이 페르소나 작업들을 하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타겟이 정확하게 설정이 되지 않다면 굉장히 쉽지 않은 마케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솝 같은 경우는 이 매니아층을 둔 그들만의 커뮤니티, 지금까지 이솝을 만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마지막 한결같은 창업자의 철학, 그리고 고집, 기본 내부의 설득입니다.
이솝의 특이한 정책이 있는데 클린 데스크라는 정책이 있습니다. 완벽주의 결벽증까지 갖고 있었던 창업자 데니스 색깔이 시스템에 녹아든 겁니다. 그들은 뚜렷한 기준과 룰을 가지고 있었고 처음에 생각과 철학이 변하지 않습니다. 오죽하면 회사 내부에 허락된 필기구만 사용을 할 수 있다고 하네요. 브랜딩의 기본은 내부 설득이고 내부도 설득하지 못하고 뭐 그러면 소비자들을 설득시킬 수 있는 방법이 저는 없다고 믿습니다. 물론 소비자들을 설득시켜서 매출을 올려야 되는 현실적인 부분도 간과할 수 없지만 기본적인 브랜딩 관련된 거는 내부적인 담당자의 설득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뷰티업계 십 년 넘게 일하고 아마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은 마케팅을 진행을 했지만 오히려 요즘 트렌디한 마케팅보다는 전통적인 역사와 그 문화에 대해서 브랜드 시리즈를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역사에 답이 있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뷰티왕이었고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